서울시 종로구 행촌동 1번지 아주 특별한 집, 딜쿠샤의 추억. 김세미, 이미진 글, 전현선 그림, 찰리북. 자, 이제 내가 누군지 말해줄 때가 되었구나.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내 이름은 딜쿠샤라고 한단다. 오랫동안 진짜 내 이름을 아는 사람은 없었지. 그래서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도 없었단다. 동네 사람들은 나를 붉은 벽돌집이나 서양 사람 집 같은 별명으로 부르더구나. 심지어는 귀신이 나오는 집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었어. 사람들 눈에는 내 모습이 너무 낡고 으스스해 보였기 때문이겠지. 내가 서 있는 이곳은 서울의 한복판 종로구 행촌동이란다. 바로 내 옆에 서 있는 이 커다란 은행나무 때문에 은행나무 마을이라는 뜻의 행촌동이 되었지. 아주 오래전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엔 행주대첩으로 유명한 조선의 명장 권율 장군의 집이 있었다는구나. 이 커다란 은행나무도 권율 장군이 심었다고 전해진단다. 바로 이 오래된 은행나무 덕분에 내가 태어날 수 있었지. 자, 은행나무에게 들은 내 탄생 이야기 들어볼래? 1917년 어느 날이었지? 인왕산 성벽을 따라 서양인 남녀가 산책을 하고 있었단다. 갈색 머리에 키 큰 남자는 미국인 엘버트 테일러였고 금발머리의 아름다운 여자는 영국인 메리 테일러였지. 두 사람은 인도에서 결혼하고 한국에 정착한 신혼부부였어. 언덕을 내려오던 메리는 커다란 은행나무를 보자마자 마음을 빼앗겼단다. 이 나무의 이름은 뭐예요? 은행나무라고 불리는 식물학자들은 살아있는 화석이라고도 부르지. 한국인들이 숭배하는 나무야. 이 멋진 나무집 밑에 우리 집을 짓고 싶어요. 엘버트는 아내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은행나무 옆에 집을 짓기 시작했단다. 붉은 벽돌을 쌓고 넓은 거실과 벽난로도 만들었지. 산 밑에서부터 계단을 만들고 계단 양쪽에는 개나리와 무궁화도 심었단다. 그 집이 바로 나란 걸 이미 눈치채고 있었지? 마지막으로 엘버트는 내 발밑에 성경의 시편 127장 1절을 새겼어. 건축가가 집을 지어도 하느님이 짓지 않으면 헛되고 파수꾼이 성을 지켜도 하느님이 지키지 않으면 헛되도다. 엘버트가 내 발밑에 새긴 이 구절이 파란만장한 내 삶을 지켜줄 줄은 그때만 해도 알지 못했단다. 1923년 마침내 내가 완성됐어. 멋지고 당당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나타났지. 산 아래 마을 사람들도 서울에 사는 외국인들도 나를 구경하러 왔단다. 메리는 내게 딜쿠샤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어. 산스크리트어로 기쁜 마음의 궁전을 뜻한다 하더구나. 내가 태어난 다음 날 내 지붕 위로 비둘기들이 날아들었단다. 메리는 지붕 위에 둥지를 튼 비둘기들을 보고 감탄했지. 한국인들은 저 이름을 정말 잘 짓는 것 같아요. 비둘기들이 정말 비둘기 비둘기 하는 것처럼 들려요. 저 은행나무 위에 까치들도 까치까치 하고 우는 것 같다니깐요.
그렇게 내 품 안에서는 테일러 가족이, 지붕 위에서는 비둘기 가족이, 은행나무 위에서는 까치 가족이 평화로운 생활을 시작했단다. 엘버트와 메리에게는 아들 브루스가 있었어. 브루스가 강아지들과 함께 정원을 뛰어다니는 동안 메리는 남산이 보이는 2층 창가에 앉아서 그림을 그리곤 했지. 메리는 연극배우이자 화가였거든. 특히 한국인의 초상화를 많이 그렸는데 메리가 그린 한국인들은 왠지 쓸쓸하고 슬퍼 보였단다. 나는 곧 그 이유를 알게 됐어. 내가 태어난 때엔 일본이 한국을 강제로 점령하고 있었거든. 엘버트는 이런 한국의 상황과 독립에 무척 관심이 많았어. 오래전부터 한국의 독립에 관한 기사를 써왔다고 하더구나. 그래서인지 서재에서 무언가를 쓰고 있을 때가 많았어. 엘버트와 메리는 브루스가 한국의 독립과 아주 특별한 운명으로 맺어져 있다고 자주 이야기했단다. 은행나무와 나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감탄하곤 했지. 자, 한국과 정말 특별한 운명으로 맺어진 브루스의 탄생 이야기를 들려줄게. 브루스는 1919년 2월 28일 3.1운동 하루 전날 태어났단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브루스를 낳은 메리는 엘버트를 기다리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병원이 소란스러워지더니 간호사들이 병실로 뛰어들어오는 거야. 간호사들은 메리의 침대에 종이 뭉치를 숨기고는 재빨리 사라졌지. 간호사들이 사라지자마자 병원에 일본 경찰들이 들이닥쳤어. 일본 경찰들은 병원을 샅샅이 뒤지며 무언가를 찾기 시작했지. 하지만 메리의 침대에 숨겨진 종이 뭉치는 찾지 못하고 돌아갔단다. 그날 밤 엘버트가 아들을 보기 위해 병실로 찾아왔어. 엘버트가 침대에 누워있던 브루스를 안아올리자 툭 하고 종이 뭉치가 엘버트의 발밑에 떨어졌지. 엘버트는 그중 한 장을 집어들어 불빛이 있는 창가로 갔어. 희미한 불빛 아래 종이를 들여다보던 엘버트의 얼굴에 놀라움이 번졌어. 조선이 독립국민과 조선인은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그 종이 뭉치는 바로 3.1 독립선언서였단다. 갓 태어난 아기 브루스는 한국의 독립선언서 위에서 우렁차게 첫 울음을 터뜨리고 있었던 거야. 엘버트는 재빨리 동생 빌을 불러서 3.1 독립선언서를 빌의 신발 뒤축에 숨겼어. 그리고 몰래 한국을 빠져나가게 했지. 다음날 수많은 사람들이 만세를 부르며 거리로 뛰쳐나왔어. 메리는 브루스를 안고 걱정스럽게 창밖을 내다보았지. 만세를 부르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잡아가려는 일본 헌병과 맞서 싸우는 엘버트의 모습이 보였어. 일본 헌병도 미국인 기자였던 엘버트를 잡아가지 못했단다. 3.1 독립선언 그리고 3.1 운동. 한국의 근현대사에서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사건. 전 세계 신문에 한국의 3.1 운동에 대한 기사가 실렸고 그와 함께 3.1 독립선언서가 한 글자도 빠지지 않고 실렸어. 바로 엘버트가 보낸 독립선언서였단다. 한국인들의 독립만세운동이 세계 만방에 알려진 순간이었어.
우리의 행복했던 시간은 빠르게 흘러 브루스는 멋진 청년으로 자라났지. 브루스가 21살이 되던 1940년 어느 날 브루스는 군대에 입대하기 위해 집을 떠나야 했단다. 메리가 정원으로 브루스를 불러 나지막이 속삭였던 말이 기억나는구나. 브루스야, 내가 어디를 가더라도 언젠가는 꼭 돌아와야 할 너의 집은 바로 이곳이란다. 엄마의 말을 듣고 브루스는 오랫동안 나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어. 그때 브루스의 눈빛을 나는 평생 잊을 수 없었단다. 엄마와 아들은 한동안 말없이 은행나무와 정원을 바라보고 노을이 지는 서울의 풍경을 내려다보았지. 그날의 작별이 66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어질 줄은 그땐 결코 알지 못했단다. 1941년 12월 미국과 일본 사이에 태평양 전쟁이 일어났어. 바로 그 전쟁으로 테일러와 가족의 운명은 바뀌고 말았지. 그와 함께 나의 운명도 바뀌었단다. 브루스는 태평양 전쟁에 참전하면서 소식이 끊기고 말았어. 생사조차 확인이 안 됐지. 서울에 남아있는 외국인들은 엘버트의 서재에 모여서 라디오에서 나오는 전쟁 소식에 귀를 기울였어. 그러던 어느 날 큰일이 벌어지고 말았단다. 일본 경찰들이 독립운동을 도왔던 엘버트를 체포하기 위해서 들이닥쳤거든. 엘버트는 걱정하는 메리를 달래며 일본 경찰들을 따라 나섰지. 나는 의연하게 일본 경찰들을 따라 나서는 엘버트의 뒷모습을 안타깝게 지켜볼 수밖에 없었단다. 며칠 뒤 다시 일본 경찰들이 들이닥치더니 집안을 온통 뒤지기 시작했어. 그러고는 메리에게 가택연금 조치를 내렸지. 메리는 일본 경찰들의 조롱과 감시를 받으며 남편을 기다려야만 했단다. 자기 집 안에 갇힌 포로 신사가 되어서 말이야. 식량이 떨어지자 메리는 개 사료로 죽을 쑤어 먹어야만 했어. 그런 메리를 위해 이웃에 사는 한국인들이 문 밖에 달걀이며 꿩이며 식량을 가져다 놓곤 했단다. 참 고마운 사람들이었지. 엘버트는 다음해 5월이 되어서야 돌아왔어. 체포된 지 6개월 만이었단다. 반년 만에 보금자리에서 함께 있게 된 두 사람은 이제 아들 브루스가 살아있기만을 간절히 바랐어. 하지만 브루스가 돌아오기 전에 엘버트와 메리는 일본 정부로부터 추방 명령을 받았어. 엘버트와 메리는 한국에서의 추억이 깃든 소중한 물건들을 남겨둔 채로, 무엇보다 보금자리였던 나를 남겨둔 채로 한국을 떠날 수밖에 없었단다. 두 사람이 내 품을 떠나던 날 테일러 가족을 돕던 아낙들이 줄지어 서서 아이고 아이고 소리 지르며 울었어. 그렇게 엘버트와 메리는 산 아래로 멀어져 갔지.
브루스와 엘버트, 메리가 떠난 후 나는 오랫동안 빈집으로 남아있었단다. 간혹 일본 경찰들이 들이닥쳐 집안 곳곳을 뒤지다가 엘버트가 모아놓은 골동품들을 가져가곤 했지. 나는 테일러 가족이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렸단다. 하지만 한 해가 가고 두 해가 가고 은행나무 잎이 파랗게 돋아났다가 다시 노랗게 물든 후 꽃잎처럼 떨어지기를 여러 번 반복했는데도 테일러 가족은 돌아오지 않았단다. 돌보는 손길이 없어 나는 조금씩 폐허처럼 변해가기 시작했지. 1945년 8월 15일 나는 거대한 함성 소리에 잠을 깼단다. 대한독립 만세! 브루스가 태어난 다음 날 거리를 가득 메웠다던 만세의 함성을 직접 듣게 된 거지. 서울의 거리를 내려다보니 보이는 곳마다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어. 함성 소리도 점점 커져갔지. 그렇게 뜨거운 열기는 처음이었어. 바로 그날 일본의 항복으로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났단다. 이제 한국인들은 나라를 되찾게 된 거야. 이 땅이 원래 주인에게로 돌아가자 나도 나의 주인이 돌아오길 기쁜 마음으로 기다렸어. 1948년 가을 어느 날 커다란 은행나무가 노란 잎을 흔들며 기쁨의 소리를 질러대기 시작했어. 나는 알았단다. 그들이 오는구나. 드디어 나의 가족이 돌아오는구나. 커다란 은행나무 기둥 뒤로 메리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 그러나 메리 뒤에는 아무도 없었단다. 메리는 혼자였어. 엘버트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 홀로 서서 나를 올려다보는 메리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차올라 있었지. 메리는 텅 비어있는 내 안을 돌아보기 시작했어. 자신의 물건이라고는 하나도 남지 않은 방들을 돌아보고 2층 창가에서 멀리 관악산을 바라보더구나. 그리고 떠나기 전 내게 알버트의 마지막 순간을 들려주었지. 우린 추방당한 다음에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살았어. 매일 한국으로 돌아갈 날을 손꼽아 기다렸지. 엘버트는 태평양 너머에 자기 나라가 있고 자기 집이 있다고 늘 얘기했단다. 그러면서 만약 자기가 한국에 돌아가기 전에 죽거든 자기의 죄를 한국 땅에 묻어달라고 부탁했지. 힘들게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을 잡았는데 엘버트는 그날을 얼마 앞두고 갑자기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단다. 난 엘버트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어렵게 한국으로 떠나는 미국 군함을 얻어탔어. 그리고 저 아래 한강이 보이는 양화진 묘비에 엘버트를 묻었지. 은행나무와 나는 엘버트가 묻혀있다는 그곳을 조용히 바라보았단다. 1950년 여름 메리가 떠난 지 2년째 되는 해였어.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 내게로 몰려들더구나. 사이렌 소리와 함께 대피하라는 방송이 흘러나왔어. 남한과 북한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 거야. 그리고 폭격이 시작됐지. 내 눈앞에서 건물들이 불타기 시작했단다. 군인들이 지나갈 때마다 거리는 잿더미로 변해갔어. 보금자리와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늘어만 갔지. 밀려오는 피난민들이 내게로 찾아들었다가 다시 또 어디론가 떠나갔단다. 1953년 여름 3년간의 전쟁이 끝났어. 나는 폭격으로 변해버린 서울을 내려다보았지. 수많은 건물들이 사라졌지만 나는 운 좋게도 살아남았단다.
1960년이 지나자 사람들이 내게도 관심을 갖더구나. 나를 꼼꼼히 둘러보고는 내가 서 있는 자리에 멋진 빌딩을 짓겠다고 떠들기 시작했지. 전쟁 때에는 용케 살아남았지만 주인을 잃은 나는 결국 허물어질 위기에 처하고 말았어. 그런데 기적처럼 내 발밑으로 터널이 지나간다는 소식이 들려왔단다. 터널 위에 집을 고쳐 지을 수 없다는 법 때문에 나를 허물고 빌딩을 지으려는 계획은 더 이상 진행되지 못했지. 계속되는 위기 속에서도 내가 살아남은 것은 어쩌면 엘버트가 내 발밑에 새긴 이 구절 덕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 건축가가 집을 지어도 하느님이 짓지 않으면 헛되고 파수꾼이 성을 지켜도 하느님이 짓지 않으면 헛되도다. 떵떵떵 발밑에서 터널을 뚫는 소리가 오랫동안 울려 퍼졌단다. 1967년 서울 최초의 터널인 사직터널이 완성되었어. 내 발밑의 이 터널은 통해 수많은 차들이 서울의 서쪽에서 동쪽으로 빠르게 이동했지. 차들이 많아지면서 도로도 점점 많아졌어. 그 도로들 옆으로 빌딩들이 하늘 높이 치솟으며 올라가더구나. 내가 태어난 이래 서울이 그렇게 빠르게 변한 건 처음이었어. 어느 날 내가 대한매일신보 사옥이라는 소문이 퍼졌더구나. 나를 문화재로 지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지. 역사가들과 건축가들이 나를 둘러싸고 조사를 했어. 그러다가 발견한 거야. 딜쿠샤 1923. 내 몸에 새겨진 글씨를. 오랫동안 잊혀진 내 이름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순간이었지. 정체를 알 수 없는 이름을 만난 사람들은 나를 두고 이런저런 추측을 하기 시작했어. 이 도시에서 테일러 가족을 기억하는 건 나와 은행나무뿐이었지.